여러분, 한국인이 가장 신뢰하는 직업 일 위는 무엇일까요? 바로 소방관입니다. 한국인이 가장 존경하고 신뢰하는 직업 일 위의 소방관은 우리의 안전을 지켜주고 있는데요. 마치 영웅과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전염병, 대형사고, 자연재해 등 소방관은 우리의 안전을 위해 현장에 출동하며 다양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퀴즈. 다음 중 소방관의 임무는 무엇일까요? 일 번 말벌집 제거, 이 번 유해동물 포획, 삼 번 고드름 제거, 사 번 잠금장치 개방. 정답은 일, 이, 삼, 사 번 모두 해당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업무를 소방관이 전부 담당해도 괜찮을까요? 화재의 골든타임은 칠 분, 심폐소생술은 사 분 안에 조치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벌집 제거, 유해동물 포획 등의 생활안전 출동은 긴급 출동 대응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 실제로 소방관 출동 비율에 있어 화재는 십팔 퍼센트지만 벌집 제거는 삼십육 퍼센트를, 동물 포획은 십오 퍼센트로 총 소방 업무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화재, 인명사고의 골든타임을 지키기 위해 긴급 출동과 생활안전을 분리하는 생활안전 안전콜을 소개합니다. 생활안전 안전콜은 기존 소방관의 업무인 화재, 인명구조, 폭발물 처리 등과 같은 긴급 출동과 말벌집 제거, 유해동물 포획 등 생활안전 업무를 분리하여 소방관이 화재, 인명구조 등과 같은 긴급 출동에 집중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일일이의 경우 긴급 출동과 생활민원이 분리되면서 신고 시간이 백육십구 초에서 백 초로 육십구 초가 단축되고 출동 시간은 칠 분 사십육 초에서 사 분 삼 초로 대응 출동을 줄일 수 있었습니다. 긴급신고 공동대응 신고에서 한 건당 대응 시간이 일 분 단축이 되었을 때 이를 사회적 비용으로 환산하면 오 년간 약 팔백구십오억 원의 예산 절감 효과가 있다고 행정안전부는 밝혔는데요. 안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만큼 생활안전 안전콜을 이후로 우리 대한민국을 더 안전하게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이상 생활안전 안전콜 정책을 소개한 양현석 신현우입니다.